요양원의 수습 기간은 정말 티끌만한 것도 실수가 용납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조그만 게 자꾸 이제 그 3개월 수습 기간 동안에 자꾸 자꾸 이게 이제 실수가, 자그마한 실수가 쌓이면 마일리지가 쌓인다고 보면 돼요. 어떤 마일리지? 강제 퇴사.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제가 요양원에 처음 입사하는 요양사님들께 당부 당부 말씀드리는 거는 1분 1초도 어르신들은 정말 이렇게 눈 밖에서 나가면 사고를 만들거든요. 특히 낙상 같은 경우, 넘어지는 경우, 그걸 제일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사실 뭐 낙상이니까 말 그대로 뭐 어디 대퇴골이나 나가고 이러면 모르지만 그냥 가볍게 타박상을 입는 것조차도 수습 기간 동안에는 일으키지 말아야 되겠다 라는 다짐으로 특히 야간에 볼 때는 CCTV로 어르신 방마다 좀 이렇게 약간 염려되는 어르신들이 있잖아요. 그런 어르신들은 정말 주의 깊게 보고 수속기간을 잘 통과해서 계속 한 군데 요양원에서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